무더운 여름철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? 네, 저는 지금 전라남도 고흥 녹동에 와 있습니다. 여기 녹동에 오늘 그 녹동에 어, 유, 유명하죠. 소록도에 발담그로 가려고 했으나 어, 소록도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, 인해서 일반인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소록도 들어가지 못하고 지금 녹동 여기 지금 네, 여기 뒷 배경에 보시는 녹동에 이것저것을 좀 구, 구경을 하고 있, 있는데요. 여기가 바다, 바다, 바닷가다 보니까 어, 다닐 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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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계로 어, 여기 낚싯배들도 많고 어, 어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어업, 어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어, 일하시는데 말을, 말을 걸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, 그냥 이렇게 살펴보면서 네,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니까 무더운 날씨임에도 어업에 종사하시는 분, 분들이 계십니다. 그리고 선착장 부두가를 어, 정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어, 이전 낚싯배, 낚시를 이용할 수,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싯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원래는 소록도를 못 가기 때문에 어, 어, 미리 예약을 했던 숙소가 취소가 되면 취소를 하고 광주를 올라가려고 했, 했으나 어, 숙소가 당일 취소가 안, 안 되는 관, 관계로 어, 여기, 여기서 고흥 녹동에서 일 박을 하고 내일 올라가는 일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네, 보시면 제 뒤로 이렇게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. 무더운 날씨임에도 삶의 현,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어업인, 어업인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굉장히 어, 존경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녹동항 이곳저곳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. 야, 우리가 그 뉴스 영상에서만 봤던 것, 것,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네.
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터가 어, 보이고 있습니다. 낚시터 보이고, 여기, 여기, 여기서도 열심히 일을 하시는, 네, 운송, 운수업, 운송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방향 좀 돌려가지고 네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배들도 많이 있고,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갈매기들이 많이 없네요. 아, 이 배를 타고 어, 일을 하시는 모습, 네, 볼 수가 이, 있을 것 같, 같은데 굉장히 힘든 일이죠. 업이자 이 업 자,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자, 여기, 여기 보시면 또 횟집도 보이죠? 횟집, 네, 횟집도 보입니다. 네, 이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가 방, 방류가 돼버리면 횟집들이 굉장히 힘, 힘들 수밖에 없는 지금 환, 환, 환경에, 에, 후쿠시마 이 원전에 오염수가 방류가 돼, 돼버리면 이 어업하시는 분들이나 횟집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, 없습니다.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우리가 어, 대통령이란 사람이 나라의 국민들을 보호를 하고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애쓰셔야 될 분이 오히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죠. 횟집에 여름철 휴가철에 횟집 손님, 손님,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횟집의 매상이 올라가야 맞는데 지금 휴가철임에도 횟집 손님, 손님들이 많이 없네요. 굉장히 심, 심, 심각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장, 장치는 좋은데 횟집에서요, 예, 배를 고-, 배를 고치시, 고치시는 분들, 포차, 뭐 회, 회마트 이렇게 운영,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횟집에 손님이 뭐 물론 아직 점심시간이 아니어서 그런지 횟집에 손님들이 많이 없습니다. 굉장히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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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까운 일입니다. 와, 물살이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이렇게 물살이 돕니다. 와, 바다가 쫙 보이죠? 이야, 스페셜, 스페셜 드림. 이, 이 배는 어, 어떤, 어떤 용도인지는 잘 모, 모, 모르겠는데 배가, 배가, 배가 굉장히 멋있, 뭐 멋있네요. 연안, 예, 선장실이 보이고 선실이 보이죠. 여기, 여기서, 예, 이 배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안, 안전, 안전하게 늘, 예, 운, 일, 일을 하시는데 만선으로 물고, 물고기가 가득하시기를, 예, 바, 바, 바라면서 장소를 또 옮겨, 옮, 옮겨 보겠습니다. 보스. 자, 배가 세 대가 있는데요. 어, 보, 보니까 배도, 배도, 배, 배인데 바다에 물, 물살이 좀 있네요. 보니까 멀리서 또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 있네요. 예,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. 이게 어떤 어종을 잡는 배, 배인지 잘 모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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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는데 마린, 네, 마린, 그렇죠, 마린. 비너스, 녹동 비너스 피싱. 와, 와, 배가 멋, 멋지네요. 엄청. 근데 배, 배가 멋진 것보다 이 배에서 또 일, 일하시는 분, 분들이 굉장히 힘들게 일을 하십니다. 배를 운행하시는 족족, 나가시는 족족, 예, 만선이 되어서, 예, 일을 하시는, 하시는 분들이 정말 기-, 기쁨으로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비너스 피싱. 갈치, 아, 갈치 잡는 배구나. 갈치 잡는 배. 세종 피싱.
야, 음, 찾아보고 있겠네. 아, 어마어마하게 큰 배가 또 일을 하러 나가십니다. 안전하게, 예, 만선을 이루셨으면 좋겠다는, 예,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. 예, 해운, 해군 피싱. 아, 갈치잡이 배인 것 같은데요. 올라버려. 예. 배가 나아가면서, 배가, 배가 나아가면서 물살이, 물, 물살이 참 멋있네요. 마린, 예. 그렇습니다. 낙지와 게문어, 개불, 전복 하러, 예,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. 보면 이 수-, 수산업 소리가 엄청납니다. 얼음. 거의 끝에 왔, 왔네요. 오메, 멍멍이가 있네. 자, 멍멍이가, 예, 주인 아주머니가 가, 가져다 주시는 점심 오천 원 지금 먹으려고, 예, 신나게 지금 뛰어잡고, 예, 열심히 오찬을 즐기고 있, 있습니다. 오찬. <laughs> 자, 여러분 보니까 이 배가 갈치, 열기, 우럭, 갈치를 잡는 배, 배인데요. 어, 갈치, 우리가 식탁에서 갈치를 먹지만 이 갈치를 잡기까지 과정, 과정, 과정들이 굉장히 힘, 힘이 드시고, 예, 일하시는 분들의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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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로움이 더해져서 저희가 갈치, 열기, 우럭을 맛있게 먹을 수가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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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것 나, 나, 나 아니겠습니까? 어, 막, 막상, 막, 막상 또 이렇게 현-, 현장에 와서 보니까 굉장히 힘, 힘, 힘들게 일을 하십니다. 갈, 갈치를 우리, 우리가, 우리가 생선을 먹을 때 그거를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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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 위해서 수, 수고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, 예, 이 시, 시, 시간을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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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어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, 예, 먹을 때 늘, 늘 감사한 마음을 좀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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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자, 멍멍이가 관심이 없습니다. 더우니까. 자, 이렇게 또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. 갈, 갈매기도 보이고, 예, 갈매기도 보이죠. 야, 우와, 야, 진짜, 진짜 저희가 식탁에서 먹지만 생선을 잡, 잡, 잡아서, 예, 조리를 해서 우리 식, 식탁에 올라오는 그 과정들이, 자, 우리가 식탁에서 생선을 먹지만 그 생-, 생선을 잡기 위한 그런 무수한 과정들이 많이 있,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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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수가 있고요. 정말, 에, 햇, 햇빛에, 에, 또는 때로는 불, 불빛에 그 얼굴, 정말, 정말, 정말 그 고운 얼굴들을 그으려고 하시면서 잡아서 자기가 먹을 수 있다는 그런 것에 늘 감사한 마음으로, 어, 생선들을 좀 먹어야 되지 않-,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. 덥네요. 다시 항, 항 쪽으로 가서 이, 이제 점심, 점심을 먹어야만 될 것 같, 같네요. 야, 저런데 가면, 어, 어, 이, 일, 일하시는 분들 싫어하기 때문에, 싫어하고 또 위험하니까.
네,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고흥군 도양읍 녹동항에 지금 나와 있고요. 어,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저는 달리는 돈, 돈, 돈가스 티비에 네, 달리는 돈가스입니다. 어, 물회가 참 맛있게 보이는데 일단은 지금, 지금, 어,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일정들이 좀, 어, 꼬여가지고, 꼬여가지고 원래는 소록도를 제가 들어가서, 어, 소록도에서 물, 발에다 물 좀 담그고, 어, 음악도 좀 듣고 간, 간단하게 먹거리 좀 먹고 이렇게 다시 오려고 했던, 네, 그런 과정들이 있었으나, 어, 소록도, 소록도가 지금 코로나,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종식이 아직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코로, 소록도에 일반인 출입이 되지 않, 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녹동항에서 지금 유랑을 하고 있습니다. 약 삼십 분까지만 네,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포츠. 녹동항에 보니까 어, 공중 화장실이 좀 여러 군데 있고 편의시설 시설이 좀 잘 돼 있네요. 그러니까 백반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예, 창당 저녁에 먹고 일단 점심 때는 백반 에다가 밥을 먹겠습니다. 예. 햇빛이 예. 지금 제가 십구 분 정도 했습니다. 이십 분, 이십 분에 마치겠습니다. 뭐, 더 많이, 어, 할 게 없어 가지고 이십 분까지 하고 마치고 점심을 먹고, 예, 또 쉬어야 될 것 같네요. 만나 한식 뷔페. 예. 만나 한식 뷔페. 예, 만나, 만나. 예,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덥네요. 네, 이십 분 되었고요. 이제, 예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고흥 녹, 녹동에서 달리는 돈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